이거 여마 완전히 끝내줍니다.
저 경유예요, 저것도.
예, 그러니까.
아직은 안 나는데? 어디 있어, 구멍이? 여기. 이것도 아직은 안 나네? 10년씩.
엔진이.
아니, 뭐, 나 들어보면 알아요. 나도 그 소리에 민감해서.
네.
했네.
흔들어줘야 돼요.
힘들죠.
이걸 안 하고 하시면 안 돼요.
이렇게 놔두는 겁니다. 다 내려갈 동안에. 그리고 녹 내려가 있는데 딱 보면 아침에 예, 녹이 싹 새볼트처럼. 그리고 엔진 내연기관에 까본 끼어가 빠지면서 첨가제라는 것은 열로 인해서 희석이 되면서 처음에는 조금 좋다가 나중에 되면 차가 더 시끄러워집니다. 그럼 차 탈 때마다 짜증이 나요. 그거는 이제 테프론 성질이 들어가 있어가 그렇고, 요거는 엔진 열로 지금 내가 시연을 할 텐데 열로 초극압으로 나노 입자를 전부 다 쪼개 갖고 전부 다 물처럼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오일 점도하고는 관계없습니다. 이 시험 성적서가 버스 216대를 범일 운수해서 5만 킬로 탄 차를 폐유를 가지고 시험 성적서를 낸 겁니다. 아까 지금 어르신 저기 보면 제가 냄새 하나도 안 나잖아요. 코 막아도 냄새 안 납니다.
예.
완전 연소가 되기
그러면 이게 지금 3년 주기로다가 그걸 주입하라는 말씀이죠?
아닙니다.
예.
안 가려도 됩니다. 여기서 요 과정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.
하고 일산화탄소하고 전부 다 서늘합니다. 차 파킹해 놔는 것 같아요. 울로 상판으로 열을 안 띄우고 지면으로 다 BMW.
아니 그럼 저 차 같은 경우는 저기
점점점 더 좋아집니다. 시간이 감에 따라. 아우, 차, 어우, 굉장히 부드럽게 빠져요. 파워가.
느낌이 좀 어떠세요? 차 밟으시니까.
차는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예, 부드럽지.
예, 부드러워진 것 같고.
길 좋은데 쫙 밟으면 크루즈 컨트롤 딱 해놔놓으면 한 110km 맞춰놓으면 진짜 기름 엄청 절약이 됩니다.
좀 넓은 데 가서 좀 밟아봐야지.
예, 넓은 데가 안 나오노 빨리.
하고 그러고 그 전에 비해서 이게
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뭐랄까 이 차는 좀 오래되다 보니까 엑셀을 밟으면은 그게 이제 그 분사되는 그게 좀 좀 뭐랄까 좀 오래돼서 그런 건지 이게 울컥했다가 푹 튀어나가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.
네. 예. 네. 네. 네.
근데 지금은 살짝 밟아도 이게 쭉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
스무스해졌어요?
맞습니다. 예, 예.
예.
어르신 제대로 지금 저 느끼시네. 살짝 밟아도 그렇습니다.
그래서 내가
변속 기어 들어가는 게 빨리 빨리 들어가 버려요. 이제 고속도로 가면서 악셀레터를 계속 안 밟아도 됩니다. 놨다가 살짝 뛰다가 놨다가 살짝 뛰다가, 그래서 연비가 절약이 많이 돼요. 특히 크루즈 컨트롤 딱 해놓고 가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.
기름 주입할 때 그 첨가제 있잖아요.
예.
그걸 넣으면 조금 그 힘도 좀 좋아지고 잘 터진 그런 거 느낌이 나잖아요.
네. 벌써 보이잖아요.
그거하고 비슷하네.
예, 그거는 이제 기름통에 들어가기 때문에 기름 또 다 되면 또 넣어야 되고,
예. 예. 그런데 이게 그게 그거고 좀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예, 이거는 이제 근본 내연기관에 엔진 안에 변화를 시켜봅니다. 이야, 굉장히 부드럽게 쫙.
100km인데 지금 2000 rpm 조금 넘어가니까 100km로 가네.
원래는 어땠어요?
이제부터는 2000 RPM 넘을 일이 없습니다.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100km 앞으로.
아, 오늘따라 이렇게 장애물이 많어.
<laughs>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연비 문제는
이렇게 안 밟고 예, 놨다가 다시 밟아야 돼. 그래야 쫙 빠지고, 예, 예. 야, 부드럽다.
엑셀이 굉장히 민감해졌네.
훨씬 부드럽죠?
예, 그러다가 끈끈한 게 없어졌어요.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이거 놓고 이렇게 시운전 하시면 운전자들이 대부분 만족하시기 때문에.
예, 느낌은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요.
네.
예. 그리고 안 피곤합니다. 선생님, 저 있잖아요. 장거리 가면은 안 피곤해요. 차가 내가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차에 얹히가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.
그래서 백마디 말보다 이렇게 놓고 직접 시운전 해보는 게 최고예요.
예, 회장님. 여보세요? 예. 지금 내가 외지에 좀 나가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전화 한번 드릴게요.